로그 함수와 직선이 만나는 점 중에서 한 점을 A라 그러래요. 그러면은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겠죠. 여기에 지금 X축 그리고 여기에 지금 Y축 요렇게 있고, 그리고 얘가 없다면 원래는 일, 영을 지나고 이렇게 되는 함수잖아요. 근데 x-가 a만큼 평행이동했는데 a가 양수죠. 그럼 어떤 양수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는 대략 뭐 이렇게 생겼겠죠. 여기 얘가 y는 로그 루트 이의 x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분의 일 x 함수는 뭐 이렇게 생긴 거겠죠. 기울기 이분의 일짜리 이렇게 할까요? 얘가 y는 이분의 일 엑스라해요. 그럼 둘 중에 한 점 여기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a라 그러면 요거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그러니까 걔는 뭐 대략 뭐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생긴 녀석, 이렇게 기울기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내려가는 녀석이잖아요. 그리고 얘랑 얘랑 만나는 점이 있대요. 근데 요거랑 요게 무슨 관계인지 눈치챌 수 있겠나요? 요거 서로 역함수 관계잖아요. 왜냐하면 요게 x, y 바꾸고 정리를 한번 해보는 거죠. 같은 식이 진수 y 마이너스 a는 밑의 이거 제곱 루트 이의 x제곱 이 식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역함수는 y는 x의 대칭이죠. 그래서 y는 x선도 같이 고려를 하는 거죠. 이렇게 얘가 y는 x라고 한다면 요거가 여기에 대응이 되도록 하는 함수를 그리는 거죠. 뭐 요렇게 뭐 요렇게 생겼겠네요. 맞나요? 얘가 y는 루트 이의 x제곱 더하기 a라는 함수, 만난 점을 b를, 여기가 b가 되는 거죠. 그럼 삼각형 오에이비는 여기잖아. 여기 오에이비 여기는 구십 도고 기울기가 빼기 일, 일이니까 서로 직교하는 거. 그리고 요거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길이가 같을 거 아니에요. 서로 역함수 관계니까. 그때 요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보조선을 그어보는 거죠. 요렇게 이상하게 생긴 도형이니까 요렇게 이렇게 그으면은 전체 큰 네모에서 여기 세모 여기 세 개 빼내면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씩 써보면 여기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A 좌표를 이케이, 케이라고 둘 수 있겠죠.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요렇게요. 그럼 여기는 역함수와 서로서로 대응이 되는 점이잖아요. 서로 서로 서로. 그럼 xy 바꾸는 점이죠. 그럼 얘는 k, 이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 그럼 넓이를 쓸 수 있겠죠. 여기 좌표 얘는 이케이, 이케이잖아요. 그럼 전체 큰 네모는 여기 이케이 제곱이죠. 그러면 사케이 제곱에서 빼기 요 세모의 넓이 이케이, k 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하면은 k 제곱인데 그 똑같은 걸 두 개 빼는 거죠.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는 k잖아요. k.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k 제곱 한 번 더 빼는 거죠. 그러면은 요게 요 세모 넓이인데 육이라 그랬잖아요.
육. 계산하면은 이분의 삼 케이 제곱은 육이 되고 케이 제곱은 사, 케이는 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A 점의 좌표가 사, 지금 이였어요. 그때 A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점을 여기 함수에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 사, 이. 그러면은 와이 이는 로그 루트 이에 사 마이너스 a라고 할 수가 있고 진수 사 마이너스 a는 루트 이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사 마이너스 이는 이가 되는 거죠. A는 이죠. 정답이 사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